겨울에는 산에 가지 말고 여름에는 물가에 가지 마십시오. 비타민 K가 칼슘에 갈 길을 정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칼슘이 혈관 벽에 붙어서 동맥경화증이나 심장병을 유발하지 않도록 막아주고 뼈로 가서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두 가지 역할을 동시에 하게 되죠. 안녕하세요, 김순렬입니다. 골다공증은 뼈의 강도가 약해져서 골절이 일어날 가능성이 높아진 상태를 말하는데요. 골다공증 환자의 뼈 속은 구멍이 숭숭 뚫려 있어서 골절의 위험이 높아지게 됩니다. 뼈 속에 구멍이 크게 숭숭 뚫려 있다는 것을 골밀도가 낮다고 표현하는데요. 골밀도가 낮아지는 가장 주요한 원인은 노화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뼈가 약해지는 거죠. 보통 오십 대 이후의 나이에 나타나는 질환이 골다공증입니다. 비만도 골다공증의 위험성을 높입니다. 반대로 영양이 부족한 저체중도 골다공증의 원인이 될 수 있고요. 음주와 흡연, 그리고 골다공증 가족력도 골다공증의 원인이 될 수 있죠. 여성의 경우에는 갱년기가 되면서 여성 호르몬 분비가 감소하면 뼈가 약해집니다. 골다공증 환자의 대부분이 별다른 증상을 느끼지 못하기 때문에 골다공증이 더 무서운 것인데요. 뼛속이 비고 약해지는데도 환자 본인은 골절이 나타날 때까지 증상을 전혀 느끼지 못하는 것이 일반적이죠. 그래서 골다공증 가족력이 있거나 연세가 많으신 분들은 평소 뼈 건강에 늘 신경을 써주셔야 합니다. 여러분은 뼈 건강을 위해서 무엇을 먹고 계신가요? 댓글에 남겨주십시오. 골밀도를 높이는데 가장 중요한 성분 네 가지를 꼽으라고 하면 칼슘, 콜라겐, 비타민 D, 비타민 K를 들 수 있습니다. 뼈 건강 관리를 위해서는 위 네 가지 성분을 음식이나 영양제로 반드시 챙겨 드셔야 하는 거죠. 골다공증을 치료하는 약이나 주사제도 있는데요. 최근 환자분들 보니까 주사제를 당뇨병에 인슐린 주사하듯이 스스로 몸에 주사하시는 분들이 꽤 있더군요. 좋은 방법이긴 하지만 골다공증 치료제가 뼈를 너무 단단하게 해서 오히려 골절 위험이 높아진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그래서 약이나 주사제에만 의존하지 마시고 음식과 운동도 꼭 병행하시기를 권합니다. 보통 골다공증에 칼슘 섭취만 강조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칼슘보다 더 중요한 영양분이 바로 비타민 K입니다. 비타민 K가 부족하면 칼슘과 골기질이 결합하지 못하고 칼슘이 그대로 배출되어 버리는데요. 그래서 칼슘을 아무리 많이 섭취해도 비타민 K가 부족하면 칼슘이 뼈로 가지 않습니다. 콜라겐도 중요하죠. 우리가 뼈는 칼슘만으로 만들어진 줄 아는 경우가 많은데요. 사실은 뼈 성분 중에 구십 퍼센트는 콜라겐입니다. 콜라겐 섬유에 칼슘이 침착되어서 만들어지는 게 뼈죠. 건물로 치면 골조 같은 것이죠. 골조가 있어야 시멘트가 들러붙어서 기둥이 되는 것처럼 말입니다. 콜라겐 섬유가 오래되어서 약해지면 칼슘과의 결합력이 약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칼슘이 빠져나가면서 구멍이 숭숭 나고 골다공증이 되는 거죠. 골다공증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비타민 D도 필요합니다. 비타민 D가 장에서 칼슘 흡수를 증가시키고 신장에서 칼슘이 빠져나가는 것을 감소시켜줍니다. 사람이 나이가 들면 피부, 간, 신장에서 만들어지는 활성 비타민 D가 꾸준히 감소합니다. 그래서 골다공증 치료를 위해서는 칼슘과 콜라겐, 비타민 D, 비타민 K 이 네 가지가 모두 골고루 풍부해야 하는 거죠.
칼슘이 풍부한 음식으로 가장 흔한 것은 우유, 멸치, 치즈가 있죠. 이 음식들만 충분히 드셔도 좋은데요. 하지만 채식 위주의 식사를 하시는 분들은 그림의 떡이죠. 또 우유는 체질적으로 소화를 잘 시키지 못하는 분들도 많고요. 멸치는 비려서 못 드시는 분들도 꽤 있더군요. 치즈는 나트륨 함량이 높아서 안 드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채식 위주의 식단을 구성하시는 분들이 뼈 건강을 위해서 드시면 좋은 식재료를 한 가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추천 재료는 흰 목이버섯입니다. 뼈 건강에 좋은 성분들이 골고루 들어있죠. 주로 잡채에 많이 들어가는 검은 색깔의 목이버섯 말고요, 흰색 목이버섯인데요. 흰 목이버섯은 칼슘과 콜라겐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뼈 건강에 훌륭한 식재료가 됩니다. 예전에는 흰 목이버섯을 구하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요즘은 대형마트에 가면 건조된 흰 목이버섯을 쉽게 구할 수 있죠. 온라인으로 구입도 쉽습니다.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 않고 보관도 오래 할 수 있기 때문에 건조된 흰 목이버섯을 구입해서 필요할 때마다 물에 불려서 조리해 드시면 골다공증 예방에 그만입니다. 흰 목이버섯에 들어있는 칼슘의 양이 우유보다 더 많다고 하죠. 소화장애로 우유 못 드시는 분들에게는 딱 맞는 재료입니다. 흰 목이버섯에 들어있는 콜라겐은 뼈의 인장력을 유지해주고 유연성을 좋게 해줍니다. 그래서 골절을 막아주죠. 앞서 말씀드렸듯이 너무 딱딱한 뼈는 오히려 부러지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콜라겐이 충분해야 유연성이 증가하고 잘 부러지지 않습니다. 흰 목이버섯에는 심지어 비타민 D도 풍부하거든요. 골다공증 치료에 필요한 네 가지 영양분 중에 무려 세 가지를 가지고 있는 거죠. 흰 목이버섯은 뼈를 튼튼하게 할 뿐만 아니라 폐와 신장에도 도움이 됩니다. 열량이 낮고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다이어트 식으로도 좋고요. 마라탕에 넣어 먹으면 굉장히 맛있다고 하는데요. 마라탕은 너무 맵고 짜고 기름지기 때문에 건강을 위해서는 드시지 않는 것이 좋고요. 흰 목이버섯은 기본적으로 버섯이잖아요. 그래서 버섯 요리하듯이 조리해서 드시면 가장 좋습니다. 양념해서 나물로 드셔도 되고 찌개, 볶음밥, 비빔밥 등에 넣어 드셔도 좋겠죠. 샤브샤브나 찜 요리할 때 다른 채소와 함께 드시면 더욱 좋습니다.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네 가지 성분 중에 칼슘, 콜라겐, 비타민 D까지 말씀드렸는데요. 한 가지가 남았죠. 비타민 K입니다. 사실 앞선 세 가지보다 더 중요한 성분이 바로 이 비타민 K인데요. 비타민 K가 부족하면 뼈 성장과 발달에 필요한 단백질이 활성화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골다공증 있으시면 반드시 비타민 K 충분히 섭취해 주셔야 합니다. 비타민 K는 어디에 많이 들어있죠? 시금치, 케일, 양배추 같은 짙은 녹색을 가진 식물에 많이 들어있다고요? 비타민 K 이야기할 때 가장 헷갈리기 쉬운 부분이 바로 이것인데요. 비타민 K는 두 종류가 있습니다. 비타민 케이 원이 있고 비타민 케이 투가 있죠. 비타민 케이 원은 골다공증과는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대신 출혈 질환과 관련이 있죠. 비타민 케이 원이 혈액의 응고를 촉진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비타민 케이 원이 부족하면 멍이 잘 들고 지혈이 잘 되지 않는 거죠. 그래서 아스피린이나 와파린처럼 혈액을 묽게 하는 약물 복용하시는 분들은 드실 때 주의하셔야 합니다. 앞서 말한 시금치, 케일, 양배추, 상추 같은 녹색 채소에는 혈액을 응고시키는 비타민 케이 원이 들어있습니다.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비타민 K는 이 번이죠. 비타민 케이 투라고 합니다. 비타민 케이 투는 낫또, 청국장, 치즈, 버터, 달걀 노른자, 닭고기 등에 많이 들어있는데요. 주로 발효식품이나 동물성 식품에 많이 들어있습니다. 비타민 케이 투가 칼슘에 갈 길을 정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칼슘이 혈관 벽에 붙어서 동맥경화증이나 심장병을 유발하지 않도록 막아주고 뼈로 가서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두 가지 역할을 동시에 하게 되죠. 그래서 비타민 케이 투는 사실 혈관 건강과 뼈 건강에 동시에 좋은 영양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골다공증을 예방하는데 음식 외에 절대 빠지지 말아야 할 것이 있죠. 바로 운동입니다. 뼈 건강에 도움이 되는 음식을 아무리 많이 먹는다고 해도 운동이 빠지면 안 되는 거죠. 운동을 통해서 체중 조절도 하셔야 하고 근력과 유연성까지 길러주셔야 합니다. 운동은 우리 몸의 뼈를 튼튼하게 해줄 뿐만 아니라 평형 감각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죠. 그래서 쉽게 넘어지는 것을 방지해 줍니다. 사실 넘어지지만 않으면 골절은 거의 일어나지 않죠. 그래서 균형 감각이 많이 중요합니다. 운동하지 않고 균형 감각, 평형 감각이 좋아지는 법은 없습니다. 반드시 운동하십시오. 그리고 야외 활동도 필요합니다. 햇빛 충분히 쐬어주셔야 비타민 D가 합성될 수 있죠. 요즘처럼 무덥고 햇빛이 강한 날은 너무 장시간 자외선에 노출되는 것은 피하시는 것이 더욱 좋고요. 하루 이삼십 분 정도 개인 사정에 맞게 해주시면 충분합니다. 바깥 출입이 어려우신 분들은 비타민 D 영양제라도 꼭 복용하시길 권합니다. 골다공증 예방을 위해서 반드시 피해야 할 세 가지 생활 습관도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음주인데요. 술은 칼슘 대사를 방해하고 조골세포의 뼈 생성을 방해하고 파골세포의 활동을 촉진하고 칼슘과 비타민 D의 흡수를 방해합니다. 두 번째는 흡연이죠. 흡연도 마찬가지로 칼슘과 비타민 D의 흡수를 방해합니다. 그래서 골절의 위험을 높이죠. 세 번째는 짜게 먹는 습관인데요. 음식을 짜게 먹으면 칼슘이 빠져나갑니다. 우리 몸에 나트륨이 증가하면 신장에서 칼슘을 체외로 배출해버리죠. 그래서 혈중 칼슘 농도가 낮아지고 그것을 뼈에서 녹여서 충당하게 됩니다. 뼈가 약하신 분들은 골절이 발생할 만한 상황을 최대한 피하는 것도 중요하죠. 운동을 할 때도 넘어질 위험성이 적은 운동을 하셔야 합니다. 걷기나 실내 자전거, 스트레칭, 요가 등이 좋겠고요. 장수하는 비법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유전자입니다. 오래 사는 유전자를 타고나야 하는 거죠. 두 번째는 위험한 곳에 가지 않는 것인데요. 겨울에는 산에 가지 말고 여름에는 물가에 가지 마십시오. 어드벤처 멀리 하셔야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네 가지 영양분 충분히 섭취하시고 골다공증 없는 건강한 인생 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